아, 우리가 어저께 오늘 새벽까지 본 것이 예수님에 대해서 때를 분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근데 분별하시는데 그분은 뭔가 다른 게 있었죠. 그러니까 어, 우리는 보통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어떤 일이 있을 때 생각을 많이 해서 저는 이렇고 후는 이렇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론 내린다 생각을 많이 하고, 아니면 느낌을 가지고 뭔가를 판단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 그렇지 않으셨죠. 이렇게 사람들이 어떤 이적을 행하실 때도 보면 서기관이 저 사람이 하나님만이 죄를 사해 줄 수 있는데 왜 지가 죄를 사해 준다 그러나 속마음 하는 것을 미리 아시고 그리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미래에 되어질 일들도 미리 아십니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와 다른 게 있는 거죠, 그분 안에는. 이것을 우리가 뭘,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뭐라고 말씀드린다고요? 영적 직감이라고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영적인 직감. 우리의 영에는 우리 혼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성이 가지고 있지 못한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어떤 대상 때문에 어, 이게 결론 내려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게 알아지는 거죠. 왜? 영이 있어 우리 안에. 그리고 성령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신뢰할 수 없으나 내 영이 새롭게 됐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과 그 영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우리 안에 이미 내재되어 있어요. 다만 어떻게 그걸 개발해내고 있느냐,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그런 일들이 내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큰 문제죠. 자, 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새벽에 아무튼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에 가르치시던 예수 그리스도, 이제 그분께서 이제 절기 마지막 날에 하시면서 자신이 오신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오늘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자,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초막절 절기는 보통 팔 일 정도 되는데 마지막 팔 일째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당시 그, 그, 그 시기는 이제 봄부터 시작되던 건기가 어, 막 이제 시작되면서 굉장히 비가 아주 어, 필요한 시대. 쉽게 말하면 그 실로암 샘의 물, 물, 물 위도 아주 수위가 낮아지고 모든 땅들이 거칠어서 굉장히 푸석푸석거리면서 비가 절실히 요청되던 그런 시기죠.
그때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은 그 초막절, 수장절, 추수감사절이죠. 그것을 지내면서 실로암에서부터 물을 길어다가 주의 제단에 붓는 행사를 하는데, 마지막 날에는 일곱 번이나 갖다 물을 갖다 부으면서 어, 농사에 필요한 물을 달라고 그렇게 기원을 하는 그, 그 이제 의식이 있죠. 마지막 날에. 근데 지금 그 의식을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딱 일어나셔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오늘 말씀 보세요. 명절 끝날, 그 곧 큰 날에, 그렇죠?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외쳐 이르시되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어, 나를 믿는 자에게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그리고 막 소리를 치시면서 자신이 오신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죠. 지금 실로암에서 갔다가 물을 쏟아붓고 있는데 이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너희들의 그 목마른 삶인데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왔노라. 내게 와서 나를 믿으면 너희의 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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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수의 강이 어, 흘러나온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에 대해서 주석이 달려있는데 삼십구 절 보니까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뭘 가리킨다고요? 성령을 가리킵니다. 아직 그때는 성령을 오순절 역사가 있기 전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이 오셨으니까 아직 성령이 오실 때가 아니니까 거기에 지금 이제 그런 주석, 요한 사도가 그런 주석을 갖다 붙여놨어요. 성령을 가리켜서 하는 말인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믿어라. 다른 말로 바뀌면 나를 믿어라. 그리고 성령을 받았어. 그 성령이 너희 안에서 늘 솟아나도록 그렇게 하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분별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 늘 구하고 그분과 동행해야 될 분이 계신데 누구라고요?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의 역사가 없이는 우리는 마른 막대기예요. 마른 막대기라고요. 오늘 어, 벌써 이십이 분이요? 아, 오늘 기도가 있고 성가대가 있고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십 분 아셨죠? 지난번에도 그랬어요. 수예배는 십 분 뒤로 했으니까 십 분. 음. 그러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성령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부터 운행하셨던 삼위일체 하나님 아니세요? 그래서 그분이 구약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역사를 계속해 오시죠. 하나님의 실질적인 역사는 그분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이제 그렇게 주시려고, 왜?
십자가를 지시기 전서부터 요한복음 말씀 십오 장 십육 장 십 장 읽어보시면 그분은 어떻게까지 노력하시냐면은 자기가 있어도 제자들이 자기를 안 믿어. 그러니까 그, 그들에게 이야기하시기를 내가 어, 십자가를 지고 난 다음에 성령을 보내줄 텐데 성령 보내오면은 성령님께서 내가 말한 것들을 생각나게 하셔서 너희들로 하여금 나를 믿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성령님에 대한 강조를 계속하시죠. 그러니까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죄를 구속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죠. 그 성령은 부활 승천 이후에 오셨어요. 십자가 사건이 아니면 성령 주시지 않죠. 근데 그 십자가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부활 승천하셨고, 그래서 성령이 우리한테 왔다. 그래서, 그래서 성령은 굉장히 중요한데 성령은 두 가지의 일들을 하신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셨죠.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세상은 이 진리의 영을 알지 못해요. 이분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모든 걸 통달하시는 분이시죠. 근데 이분이 우리 안에 계시고 거한다. 여러분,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걸 잊는 게 문제예요. 자꾸 잊어버려. 내가 혼자 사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과 아닌 분이 한 분 계시다고요. 자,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우리가 영적 직, 어, 민감성을 가지고 직감을 발휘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성령님 계신, 계신데 이분은 진리에 계신 분인데 스스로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들을 이분이 알고 계시고, 그래서 이, 이분이 들은 것을 말하고 장래를 말한다. 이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영적 그런 분별력과 영적 직감이 가능하신 것이요. 나를, 나를 자꾸 나 하나를 보지 마시고 성령님이, 진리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십시오. 어떻게 예수님께서 놀라운 그런 역사를 다 이루셨습니까? 학교도 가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성전에서 가르칠 때 사람들이 놀란 게 그거 아닙니까? 아니, 저 사람은 나사렛 촌 사람인데 학교도 안 다니고 배운 스승도 없는데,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에게서 저렇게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가? 어떻게 때를 분별하고 어떻게 사람을 알까?
영의 직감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생애를 가만히 보면, 공생애 삶을 보면은 여러분 처음부터 그분이 태어나시자마자 신비한 능력을 행하시고 그런 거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기록 없어요. 다만 열두 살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거기서 이제 어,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잊어버렸잖아요. 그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서기관들과 변론했다, 그 이야기는 기록되고 있지만 공생애 전에 신비한 능력을 행해가지고 목수 생활을 안 하고 뭐 호화롭게 살았다든지 무슨 뭐 다른 능력을 행했다, 그런 기록 없어요, 성경에. 그런데 공생에서부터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럴 수 있었느냐? 자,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공생애를 시작하면서부터 세례를 받았는데 세례 받을 때에 하늘로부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태어나셨죠. 하지만 성령이 그 안에 정말 구체적으로 역사하셨다고 하는 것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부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인간의 몸을 정확히 입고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그런 놀라운 능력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본인 자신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었겠지만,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이 그 위에 있었고 동행했다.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박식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논쟁하면서 놀라운 진리의 영으로서 모든 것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심을 믿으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진리의 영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내가 성령의 전인 것을 믿으십니까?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이걸 믿고 안 믿고는 놀라운 차이가 있어요. 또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성령님은 진리의 영 이외에 보혜사라는 말이죠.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보혜사, 돕는 사람, 돕는 자, 그런 말이에요. 은혜를 보존하는 자, 그런 말도 있지만 돕는 자, 도와주는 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은 전적으로 누굴 도우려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이죠. 구약시대에는 성령님이 절대로 개인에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에 임했고 특별한 사람들에게 임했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성전이 무너지면서 에스겔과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성령님을, 하나님의 영을 각 사람에게 부어주었다, 부어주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이루어져서 지금 우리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삶을, 이, 이 엄청난 삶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보혜사, 우리를 돕는다 그러신 분인데 뭘 돕겠다는 건가? 구체적으로 뭘 돕는 걸까? 모든 걸 다 돕겠죠. 하지만 성경 말씀 보니까 우리가 잘 하지 못하는 것들을 돕는다고 말씀하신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꺾어나갈 때, 즉 어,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죠. 우리 의지가 하나님과 연합되지 못, 되지 못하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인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을까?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알았어. 근데 이 아는 것이 곧 진리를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우리가 어제도 말씀 보았죠. 하나님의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은 행할 때 진가가 드러나는 것인데, 우리가 말씀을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할 수 없는 연약함이 있잖아요. 그, 그래서 그때에 우리를 위해서 무엇으로 우리를 도우시느냐? 성령께서 도우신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한다. 성령으로 행한다. 즉 내 의지가 내 의지가 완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설 때에는 성령의 강한 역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경험하셨죠? 은혜가 충만할 때에 보십시오. 반드시 이 문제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그런 문제죠. 자, 로마서 팔 장 칠 절로 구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육신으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가 없는데 주의 영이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의 영이 거하시면 바로 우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는 사람이 되고 영에 있는 것인데, 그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해서 우리가 바로 주의 뜻을 행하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성령님이 계셔야, 성령님께 정말 그분의 임재가 우리 안에 강력하게 일어나야 아 정말 영적 분별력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되고 순간순간 지혜의 영이 임하고 보혜사의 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육체의 욕망을 이기고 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어요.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서 육체의 소욕을 거스려야, 그래야 영적으로 맑아지면서 분별의 영을 이, 이걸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자꾸 뭔가 더 하려고, 더 하려고 그러는데 더하고 플러스 시키고 그러는데 분별의 영을 구할 때에 중요한 것은 자꾸 빼나가야 돼요. 뺄셈을 하라고. 뭐라고요? 뭘 하라고요? 뺄셈. 자꾸 빼나가야 돼. 이것저것을 자꾸 빼나가 보면은 금방 드러나요. 금방 드러나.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자꾸 내려놔지게 되고, 여러분, 여러분의 육이 강성할 때는 자꾸 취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자꾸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가 이 분별의 영을 구할 때에 정말 성령님의 충만함을 사모하시고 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내 안에 꼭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이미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지만 그 내주하신 그 성령님이라고 하는 분은 우리의 겉사람에 쌓여서 이분이 흘러 넘치지를 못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 배에서 그분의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말씀하셨는데, 이게 흘러나와서 내 모든 생각과 의지와 내 감정 전체를 다 주관하고 나를 주관하셔야 되는데 내 겉사람이 꽉 누르고 있거든요. 꽉 누르고 있어. 음, 우리가 내일 새벽에 좀 보겠습니다만 꽉 누르고 있어서 내 안에 있는 이 보배가, 이 보화가 흘러나오지를 못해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게 문제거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강력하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육, 육이 자꾸 자꾸 죽어나가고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전부가 전부를 차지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내 배에서 막 생수의 강이 기쁨이 나오고 그분의 영이 흘러서 내 전체를 다 주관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늘 기도할 때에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세요. 성령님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과 더불어서 또 부어주신 성령님을 구하셔야 돼. 내재하신 성령님과 부어주신 성령님이 계시는데, 그 부어주신 성령님이라고 하는 분은 어떤 분과 어떤 거냐면, 우리 안에 내재된 성령님은 어떤 거가 같냐면, 펌프로 말하면 훅훅 하면 하기 전에 옛날에 이렇게 물이 늘 있었어. 그렇죠? 그러면 펌프를 이렇게 들고 물을 쏙 집어넣으면서 그거 잘못하면 물이 쏙 빠져나가잖아. 그러니까 빠져나가지 않게 쏙 집어넣어서 팍팍팍팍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올라오죠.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 그분은 여러분들에 의해 자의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막 힘들고 어렵고, 여러분 안에 계신 그분이 힘들어하죠. 성령의 탄식이 있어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뭐냐면, 자꾸 겉사람을 내려놓고 성령님께 모든 걸 묻고 맡기고 그분이 내 안을 나를 다스릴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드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막 기도하고 나갈 때에 어 성령님의 부어주신 성령님이 계시는데, 성령님은 일회적이지 않아요. 우리 안에 내자가 계셔 우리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지만 부으신 성령님이 계시는데, 이런 역사가 또 강하게 일어날 때에 나도 모르게 막 확 사로잡혀 버리죠. 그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일어나면서 우리 스스로 이 육은 죽어가고, 육이 죽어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생각과 이성과 감정과 의지가 죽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맡기면서 그분의 눈으로 모든 걸 보게 되는 것, 하, 정말 그게 우리 가운데 필요한 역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힘든 게 아닙니다. 저를 보세요. 여러분의 삶과 환경이 힘든 게 아니라 여러분이 아직 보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는 게 힘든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분별하고 보기 시작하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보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자꾸 그러니까 힘든 것만 자꾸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 기도하실 때, 기도하실 때에 오늘 기도할 때 특별히 성령님 그분을 인정하시고 성령님을 구하시고 여러분 안에 성령님의 완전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오늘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같이 찬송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